평온한 목요일 오후입니다. 지금 안나는 일찍 일어나서 일을 하다가 잠에 들었고 엘사는 조금 전까지 과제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 이제 한 개만 하면 되겠다. 어머, 오늘도 <laughs> 우리 엄마 아빠는 사이가 정말 좋네요. 오늘은 제이미를 데리고 공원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왜냐면 제가 굉장히 넓은 공원에다가 요가 수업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재택 헬스장이 아니라 공원에 나가서 야외 요가 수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앤디랑 진저도 데리고 한번 같이 가볼게요. 어, 우리 진저 밥 먹고 있으니까 밥 먹고 출발을 할게요. 오랜만에 매그놀리아 블로썸 공원에 왔습니다. 여기 부지 기억나시나요? 예전에 우리 앤디랑 진저랑 같이 왔었었던 공원인데 오랜만에 이렇게 찾았습니다. 어머, 지금 제이미한테 애정을 담은 추억, 유령을 해방시킨 것 때문에 라는 슬픈 무드렛이 떠있거든요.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제가 랜덤심을 몇 명을 죽였거든요. 근데 묘지가 좀 거슬려서 유령을 해방을 시켰더니 우리 제이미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슬퍼하네요. <laughs> 어쨌든 이 공원 여기 구석에 어머, 지금 요가 하시는 분이 와있네? 보내줄까? 그럼 우리가 할 수 있으려나? 여기에 요가 교실 진행하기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공개 수업으로 정신 집중 한번 수업을 해볼까요? 그렇게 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다 초대를 하는 거야. 어, 여기 사람 많다. 일단 보이는 사람들을 다 초대를 하겠습니다. 요가 수업에 초대. 어머, 이게 수업을 다 듣는 게 아니구나. <laughs> 지금 날씨가 폭염 날씨거든요? 엄청 더운 날인데 이렇게 윽, 지금 바깥에서요? 사양할게요. <laughs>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그래서 우리 제이미의 수업을 이렇게 듣는 사람들은 총 세 명입니다. 와, 근데 진짜 날씨가 덥긴 덥나 봐요. 막 이글이글하게 땅이 막 더운 거 보이시나요? 어우, 더운데 진짜 힘들긴 하겠다. <laughs> 날씨가 매우 덥지만 그래도 열심히 따라해주시는 우리 회원님들. <laughs> 아무도 못하시는데? <laughs> 자, 이렇게 첫 번째 수업이 끝났습니다. 어, 수업을 들으신 분 중에 우리 직원인 에블린 사랑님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에블린 사랑님이 너무 재밌었다고 애쓴 보람이 있었대요. 이거 끝나고 이렇게 후기 주는 거 너무 좋다. 해가 좀 떨어지면 날씨가 시원해질까 싶어가지고 지금 진저랑 훈련을 하고 있는데 <laughs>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뭐지?
지금 설마 이 사람들 진저 훈련하는 거 구경하러 온 건가요? 엥? <laughs> 갑자기 뭐야? 앤디는 차분하고 평화로우며 중심이 잡힌 기분입니다. 어쩌면 이제는 그가 웰빙을 좋아한다고 인정할 때가 되지 않았나요? 어, 앤디 지금 요가하고 있나? 아, 여기서 요가하고 있었나 보네요. 지금 여기 실버 그렉이라는 남자분이 우리 진저를 너무 귀엽게 쳐다보고 있어요. 우리 강아지 귀엽죠? 당신은 강아지 있으신가요? <laughs> 우와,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밖에서 훈련을 하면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을 하는구나. 괜히 진짜 막 뿌듯한데요? <laughs> 아유, 귀여워. 아, 근데 오늘 날씨 계속 더울 건가 봐요. 아, 그냥 지금 해야겠다. 다시 하자. 요가 교실을 공개로 이번에는 두뇌 강화 이 수업으로 진행을 하고 여기 근처에 있는 사람들을 아까 수업을 안 들었던 사람들을 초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을 당했습니다. <laughs> 날씨가 덥다고 하기 싫대요. 그치, 뭐 이해는 해. 더우면 하기 싫겠죠? 와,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수업에 참석을 했습니다. 어머, 계속 온다, 계속 온다. 어, 가네? <laughs> 어, 근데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은 프레임 드랍이 잘 안 일어나는데 지금 약간 끊기는 느낌 나지 않나요? 여기가 나무가 진짜 많은 공원이고 부지가 넓잖아요. 그래가지고 부지를 한번 둘러보고 왔더니 갑자기 프레임 드랍이 좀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주 약간 끊겨 보일 수도 있습니다. <gasps> 여러분, 나 이거 심즈하면서 하늘 색깔 이런 거 진짜 처음 봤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색이야? <laughs> 와, 미쳤다. 진짜 완전 빨강색인데요, 하늘이? <gasps> 웬일이야. 너무 예쁘잖아. 우와, 진짜 시간 조금 지났는데 바로 빨강색이 없어지고, 어, 오류였나? <laughs> 어떻게 그렇게까지 빨갈 수 있죠? 다시 이제 약간 어둑어둑해졌습니다. 이제 밤이 되려고 하나 봐요. 어, 수업 끝났다. 자, 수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다들 낼 건 내세요. <laughs> 주무시면 안 돼요. 일어나세요. 아, 다섯 명이 들었더니 오백오십 원이 들어왔구나. 오늘 수업 세 번은 하려 했는데, 아, 지금 프레임 드랍도 조금 거슬리고 우리 제이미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원 자주 놀러 와야겠어요. 즐거운 공원 나들이를 끝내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우리 엘사가 기말 발표를 정리하기를 시켜줬는데 다 완성을 했거든요? 우리 이거 연습 한번 할까?
이번에는 안나가 와서 봐주자. 어, 뭐야, 제이미도 들으러 왔네요? 제이미 저번에 그렇게 지루한 표정 짓더니 이번에는 잘 들어줄 거니? <laughs> 어, 발표하는 중간에 이렇게 피드백도 해주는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수다 떠는구나? <laughs> 피드백이 아니라 그냥 수다 떠는 거였어요. 우리 엘사 이번에도 내가 올 에이 플러스 맞춰준다. 우리 제이미랑 앤디는 되게 피곤했나봐요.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잠에 들었고, 우리 안나는 뭐 하나 봤더니 갑자기 여기서 빨래를 하고 있거든요? 진주야, 이거 먹으면 안 돼. 웅덩이에 물을 먹지 말라고 훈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Baribi, Baribi, Barspa, Hanoi.
못 알아듣네? <laughs> 우리 엘사는 오늘도 학기말 리포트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 플러스를 위하여. 아, 안나 빨래 다 한 줄 알았더니 요거 바구니 한 개만 했나봐요. 근데 여기 빨래통에 누르면 주머니 속 뒤지기라는 메뉴가 있잖아요. 여기서 동전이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살짝 자존심 상하지만 우린 이제 이런 것도 해야 돼. <laughs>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오면 기분 좋잖아요? 아, 십오 원? 정말 조금 나오긴 하는구나. 아니, 이건 뭐야? 안나의 상관은 그녀의 재택근무 성과에 만족해서 십삼 원을 지급을 했다고? 십삼 원이요? <laughs> 아, 진짜 심플런서 이 일 너무 돈이 안 돼가지고 그만둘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좀 충동적이긴 하지만 그만두겠습니다. 승진도 너무 안 되고 페이도 너무 적은 것 같아가지고 다른 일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안나는 메가 심플런서 일을 그만두겠습니다. 뭔가 마음이 살짝 조급하니까 <laughs> 오늘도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요?
Minuk, Uksapa.
여기 우리 안나 드론을 꺼내놓고 오늘은 뭘 찍어볼까?
Ah.
음, 녹화 시작하기. 오늘은 요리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스테이크 타르타르를 팔 인분을 만드는 거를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laughs> 쫓아다니는 거 귀엽다. 근데 드론이면 약간 요런 각도에서 이제 요리가 잘 보이게 찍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번 영상의 제목은 스테이크 타르타르 같이 만들어요. 맛있게 만드는 꿀팁. 사실은 꿀팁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지만 <laughs> 그냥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드론을 눌러서 조회수 폭발 동영상 스테이션으로 동영상 전송하기. 와, 이천 원이나 들어오네. 그래도 우리 지금 안나랑 앤디 수익 명세서가 합쳐서 이천 시몰레온 정도가 되나봐요. 오, 은근히 괜찮은데 진짜? 스테이크 타르타르 요리 브이로그가 완성이 됐는데 어, 왜 사진 기술이지 근데? 어쨌든 품질이 탁월함이 됐습니다. 요것도 이제 올리자. 이것도 이제 우리의 아주 좋은 수입원이 될 거야. 진짜 은근히 안나가 돈을 되게 잘 벌어요. 그쵸?
우리 엘사는 수업에 갔고요. 오늘 안나가 진저랑 조깅을 해보려고 합니다. 내일은 또 주말이기 때문에 지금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내일 가족끼리 같이 놀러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장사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앤디 데리고 푸드트럭에 한번 가볼게요. 오늘 날씨가 정말 맑아요. 그래서 식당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영업을 개시했고 손님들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두 번째 직원인 미경님도 같이 하는 날이에요. 미경님 잘 부탁드려요. 우리 칭찬 한번 해드리고 갈까? 어, 여러분, 제가 모드를 하나를 깔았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추천해드려야겠다. 뭐를 다운을 받았냐면 식당 운영을 할 때 제가 되게 의아했던 게 관계가 없는 심들끼리 막 오더라고요. 가족끼리 오는 게 아니라. 근데 그것조차 픽스해주는 모드가 있더라고요. <laughs> 관계가 있는 가족들끼리 오는 모드를 다운을 받았는데 제가 그 모드를 깔고 지금 처음 플레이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가족도 보면은 칼슨 메듈라, 칼슨 루이스, 그리고 딸로 보이는 아들인가 딸인가 너무 예쁜데? 칼슨 에블린, 이렇게 칼슨 가족이 다 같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족들끼리 이제 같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테이블은 짜잔, 너무너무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인데, 아, 제가 약간 고민을 한 게 약간 실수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까 말까 <laughs> 고민을 했는데 기억나시나요? 우리 타쿠의 여동생인 미키입니다. 사실상 타쿠랑 조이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 미키도 할머니가 됐어야 됐는데 제가 나이 설정을 아마 미키까지 제가 정지를 해놨었나? 그래가지고 아빠인 데이빗은 할아버지가 됐는데 미키는 아직 성인인 상태거든요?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미키랑 미키 딸이 제니인데 둘이 같이 성인이라는 게. <laughs> 그래서 원래 미키도 할머니가 됐어야 하는데. 그리고 이 친구도 기억나시나요? 베이크 보. 굉장히 훈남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굉장히 훈훈하게 잘 컸죠? 어쨌든 우리 미키는 나중에 할머니로 다시 성장을 시켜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테이블 와서도 환영해주고 필요한 건 없는지 확인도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테이블 삼 점인데 우리 애기 에블린만 사 점을 줬거든요? 우리 에블린 맛있었구나? 다행이다. 입맛에 맞았구나. 앤디가 또 돌아다니면서 직원들한테 칭찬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어, 식당 금액이 구백이십팔 원이거든요? 어, 천삼백구십삼 원이다. 우리 직원들 오늘 교육을 한 번씩 시켜줄게요. 제일 싼 걸로. <laughs> 간단 교육을, 우리 교육을 안 받았던 직원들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분들이 또 왔거든요? 이번 테이블은, 어, 이분 저번에 왔던 분이다. 로메오 르네, 그리고 로메오 레이첼, 로메오 마르코라고 가족들이 다 같이 온 것 같고요.
어, 여기는 학생들인가 봐. 칼슨 엘리랑 칼슨 니콜라스 쌍둥이인가? 교복을 입고 왔네요. 오늘 학교 끝나고 바로 왔구나. 우리 앤디는 또 핸드폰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 <laughs> 와가지고 또 인사를 해주자. 안녕하세요. 파파스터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식사하고 가세요. 어머, 이거 뭐예요? 사랑의 묘약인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돼 있을 수 있죠? 무서워. 무서우니까 먹어버리자. 안녕하세요, 손님들. 학교 끝나고 오셨나요? 식사 맛있게 하고 가세요. 저는 술을 좀 먹겠습니다. <laughs> 냅다 사랑의 묘약을 마시는 우리 앤디. 이제 슬슬 손님 입장 차단을 해줄게요. 이제 여기 테이블까지만 받고 장사를 종료를 해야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 사람 요 표시 있는 거 보니까 음식 평론가다. 일로 와봐. 음식 평론가한테는 잘해줘야 돼. 안녕하세요, 평론가님. 우리 파파스터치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헉, 사점으로 바뀌었어. 어, 이한이도 언제 왔네요? 이한이는 피레스 루이스라는 심이랑 왔는데 이 친구는 이한이 사촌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표정이 안 좋으신데? 우리 여기 평론가한테 와서 주문 빨리 처리해주겠다고 말하자. <laughs> 손님은 음식을 기다리기에는 너무 중요한 분입니다. 음식이 최대한 빨리 나오도록 손을 쓰겠습니다. <laughs> 오, 진짜 바로 나왔어. <laughs> 어우, 긴장됐다. 흘릴까봐. 어머, 뭐를 시키셨어요? 활화산 파스타랑 어둠의 왕국 시켰는데 이거 또 썩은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이거 원래 그냥 까만색이구나. 오, 진짜 활화산처럼 막 흘러내리는데요? 아, 근데 다행이다. 그래도 썩은 거 아니고 보통 품질이라도 내서 정말 다행인데요? 어, 여기 테이블도 식사 다 하시고 가십니다. 이제 여기 세 테이블만 끝나면 이제 장사를 마무리를 해보려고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별점 네 개 받았다. 헉! 유쾌한 직원들 덕분에 그렇지 않아도 완벽한 식사를 더욱 완벽하게 즐겼습니다. 셰프를 완전히 신뢰하고 셰프의 선택을 주문하라고 권하고 싶군요. 수준 높은 서비스를 즐기고 싶은 분이라면 여기서 식사하세요. <laughs> 제 얼굴이 보이진 않지만 목소리에서 제 입이 찢어지는 게 느껴지시지 않았나요? <laughs> 와, 대박이다. 와, 평론가님 잠시만 이름 알아둬야겠다. 갈로 세이나님? 세이나님, 제가 나중에 makeover 예쁘게 해드릴게요. <laughs> 나중에 몰래 찾아오세요. 헉, 그래서 한 번에 별이 네 개가 됐는데요? 이게 가능한 부분?
와, 진짜 짱이다. 와, 오늘 진짜 너무 기분 좋다. 어, 그나저나 지금 여기 마지막에 이안이 테이블까지 다 먹고 이제 갔거든요? 아이고, 내가 치우려고 했는데 직원들이 다 깨끗이 치웠어요. 그러면 오늘 장사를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 종료. 와, 오늘 되게 오래 했구나. 영업시간도 열 시간이고 방문한 손님이 열여덟 명. 헉, 우리 진짜 많이 이제 늘어가고 있다. 그리고 진짜 매출이 말도 안 되게 늘었는데요. 이천육백십 원이고 남은 순수익이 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우리 직원들도 이제 셰프 데이비님 빼고 세 명을 모두 다 교육을 시켜줬기 때문에 이 기술들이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파파스터치 운영은 아주 아주 순항 중입니다. 직원들이 모두 떠난 우리 식당. 지금 앤디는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너무 곤히 자고 있어서 조금 재워주다가 집에 보내주도록 할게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우리 진저가 또 이렇게 반겨주려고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뭐야? 동물병원에 데려가기? 이거 아플 때만 뜨는 거 아닌가요? 우리 진저 아파? 어, 보기엔 괜찮아 보이는데? 우리 건강간식 갖고 있으니까 진저 아프면은 약을 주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와, 우리 엘사 좀 보세요. <laughs> 저는 엘사를 컨트롤을 해서 숙제를 시켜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진짜 알아서 너무 잘해. 제이미는 진짜 축구에 미친 사람인가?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내일 제가 놀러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여름이 또 가기 전에 그냥 보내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저의 사랑 술란이로 일 박 이 일 여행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다섯 가족, 진저까지 같이 해가지고 다섯 명이서 놀러가 보려고 해요. 그러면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출발하자. 아, 근데 벌써 이미 일찍이 아니구나. 두 시인데? <laughs> 일단 우리 리치 가족은 모두 재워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행을 가기로 한 날인데 여러분 제가 너무 신기한 거를 지금 발견을 했거든요. 지금 여기 우리 진저가 아주 반짝반짝 예쁜 응아를 <laughs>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버리고 여기 옆에 이상한 황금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이건 뭐야? 아니 이거 왜 또 생겼어? 아니 뭐 어쨌든 이거 보니까 골드바, 이 반려동물의 금빛 배설물에서 이것이 나왔대요. 방금 저 반짝반짝 빛나는 똥이 <laughs> 금빛 똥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골드바가 나왔는데 이거 얼마일까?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설마? 아, 나 기대... 헉! 여러분 보셨어요? 와, 진짜 이거 뭐예요?
아니, 이런 기능이 있었다고? 아니, 진저야, 너 복덩이구나. 이거 거의 지금 우리 진저가 우리 여행 보내주는 느낌 아니야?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정말 놀랍게도 저는 심즈를 플레이하면서 강아지를 되게 많이 키워봤는데 이 골드바 나오는 걸 처음 봤거든요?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와, 진짜 어떻게 이럴 수 있지? 그래서 순식간에 만 사천구백칠십칠 원이 생겼습니다. 와, 진짜 진저 미쳤다 정말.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너무 놀라운데? 일단 우리 진저가 지금 계속 동물병원에 가기가 뜨는 거 보니까 아픈 것 같거든요? 건강간식 하나 먹이고 그 다음에 이제 술란이로 출발을 해볼게요. 우리 복덩이 진저야, 이거 먹고 나. 우리 술란이 여행 가자 같이. 지금 앤디 빼고 모든 가족들이 다 일어났거든요. 앤디도 근데 거의 다 잤다? 그러면 우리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